안녕하십니까, K-one입니다. 오늘은 시월 삼십일일 할로윈입니다. 할로윈. 어, 여기 위치는 베다니 비치, 델라웨어 베다니 비치입니다. 지금 여기
발음, 발음이 베다니가 맞아?
몰라요. <laughs> 지금 바이크 두 대가 왔습니다.
베서니 비치 아니야? 베서니 비치?
한국식 발음대로 하는 거지 뭐.
이 정보를 정확하게 알려줘요. 이 정보는
베다니 비치.
정확, 발음은 정확하게 알려줄게. 고맙습니다. 아주 좋아.
야, 파도도 기가 막히네. 아이고야. 아직도 저 물놀이 하는 친구들이 있네.
물놀이 하는 거야.
야, 추운데 어쨌든.
잠깐 물속이 더 따뜻하다.
이제 이런 경우는 물에 들어가 있으면 따뜻한데 물 밖에 나오면 춥지.
아이고.
이렇게 바닷가 근처에 살면서 바다를 이렇게 이 구경하기는 또 오랜만인 것 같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 지금 저기 보이는 저기가 지금
인디안 저거,
인디안 리버 다리인데, 이따 거기서 거기 캠핑장 좌우지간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그 파킹할 수 있어요.
어.
그래 들어가서 거기서 사진 한번 찍고 가기.
아, 거기 한번 들리려고?
네.
다리 건너기 전에?
다리 건너기 전에.
어, 우측에 빠진 데 있다고?
네. 어차피 오늘 여기 왔으니까 구석구석 훑어 지나가야지. <laughs> 자, 여기는 델라웨어 인디안 리버입니다. 여기 다리가 굉장히 어, 웅장하죠. 어휴, 밑에서 보니까 그러네.
다리는 굉장히 짧아요. 근데 여기 앞에 지금 물이 이렇게 드나드는 물인데 이 물이 나가고 들어올 때 엄청나게 물살이 셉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좌우로 그 돌 저기 많아 가지고 여기에 돔이 굉장히 많이 살아요. 그래서 한국 분들이 즐겨 찾는 낚시터입니다.
아이고, 진짜 여기는 오랜만에.
여기도 한여름에 오게 되면은 사람이 너무 많은 데입니다. 여기 별도로 주차비도 받고 지금 시즌이 끝났기 때문에 주차비를 안 받네요. 아마 여기 둘러보게 되면은 한국 분들이 많을 거예요. 아마 낚시하시는 분들이.
이게 많이 잘하시죠.
여기 낚시, 낚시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한국 분이에요. 한국, 예. 옛날 다리가 아마 요 위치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교각이 있었거든요, 중간에. 거기 밑으로 던지면은 그냥 아주 고기 잘 물었거든요. 아, 낚시꾼들이 많습니다. 지금 물이 나가고 있네요. 물이 나가고 들어올 때 여기 물살이 엄청나게 셉니다. 지금 이 안에 있는 물들이 여기를 위해서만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물이 딱 섰을 때 그때 돔 낚시를 하게 되면은 아주 고기 잘 물어요. 워낙에 물살이 세기 때문에 굉장히 무거운 추를 달아도 다 떠내려갑니다.
어, 그러게요.
예.
어, 여기
안녕하세요.
아니요, 오늘은 여기 하루 종일 다 했었는데 키퍼 딱 한 마리 나왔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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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한 명, 여자 하나 가져갔네요.
아, 멀리서 오셨어요?
엄청
어, 베이브시 건너서 오신 거예요?
예.
어, 그래요?
낚시하려고
아니, 일찍 오셨겠네요?
예.
지금 여기 물이 언제 섰어요? 물이 언제 섰어요?
쉰 거는 아직 계속 들어오고 아침부터 예.
아, 그래요?
아, 저는 아, 아침 새벽 다섯 시인가가 맞아요.
계속 흘러요?
좀 있으면은 멈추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이쪽 area가 <laughs> 그 물이 너무 높은 하이대가 돼가지고 이쪽으로 막 그 좀 이 낮은 지역은 다 잠겼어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네.
여기 물살이 너무 세가지고 이 들어오고 나갈 때는 이 추가 감당을 못해요.
어, 그러니까 지금도
예.
아무리 무거운 추더라도 그냥 떠내려가요.
그냥 그냥 다 내려가서 바닥에 내려가는 거예요.
떠내려가. 그래서 이 물이 딱 쓸 때를 잡아가지고 낚시를 하러 오고. 낚시 그 이 물이 쓰는 시간도 얼마 안 돼.
한 십오 분 정도 됐다.
한, 예, 뭐 길어야 삼십 분?
지금 쓰는 시간이 아니네.
지금 물이 나가는 거예요, 지금. 지금 배가 지금 가만히 있는데도 지금 떠내려가고 있지.
아까 훨씬 심했는데 그래 조금 줄었어요. 음, 육십, 오십 조금 쓰기 시작하니까.
여기 위치는 델라웨어, 어,
이거 모습이.
어, 리호보스 비치입니다. 아, 또 갑자기 이름 생각나. 리호보스 비치예요. 여기는 이 바이크를 댈 수 있게 이렇게 딱 있네요, 자리가. 뭐 일반 차들은 차 대기가 지금 힘들어 가지고 다 돌아 나가는데 우리 바이크만은 이 공간이 많습니다. 오늘이 할로윈입니다.
언젠간 가겠지 푸른 이 청춘 지고 또 피는 꽃잎처럼 달 밝은 밤이면 창가에 흐르는 내 젊은 영가가 구슬퍼 가고 없는 날들을 잡으려 잡으려 긴 손짓에 슬퍼지면 차라리 보내야지 돌아서야지 그렇게 세월은 가는 거야.
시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 그래서 그런지 사람이 되게 북적대네요. 좀 할로윈 뭐 행사하는 것 같기도 하고. 달짝지근하니 맛있네. <laughs>
어휴, 따스하다, 이제. 어?
여기는 리호보스 비치입니다.
날 두고 간 님은 용서하겠지만 날 버리고 가는 세월이야. 정들 곳 없어라 허전한 마음, 정답던 옛 동상 찾는다. 언젠간 가겠지 푸른 이 청춘 지고 또 피는 꽃잎처럼. 달 밝은 밤이면 창가에 흐르는 맺어주는 영가가 있을까. 가도 없는 날들을 잡으려 잡으려 빈손짓을 슬퍼지면
어, 여기서 지금 실컷 돌아다니고 점심도 먹고
차라리 보내야지 돌아서야지 그렇게 세월은 가는 거야.
이제 여기서 한번 출발을 해봅니다.
언젠간 가겠지 푸른 이 청춘 지고 또 피는 꽃잎처럼.
아유, 좋네.